우리 시간이 되었습니다. 찬송가 196장입니다. 성령의 은사를 우리 1절, 2절 찬송하고 새벽기도 시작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찬송가 196장입니다. 성령의 은사를 나에게 채우사 주님의 사랑 본받아 나 살게 하소서. 성령의 은사를 나에게 채우사 정결한 마음 가지고 나 행케 하소서. 마태복음 13장입니다. 마태복음 13장 1절에서 17절 말씀까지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13장 1절에서 17절 말씀입니다. 그날 예수께서 집에서 나가사 바닷가에 앉으심에 큰 무리가 그에게로 모여들거늘 예수께서 배에 올라가 앉으시고 온 무리는 해변에 서 있더니 예수께서 비유로 여러 가지를 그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씨를 뿌리는 자가 뿌리러 나가서 뿌릴새 더러는 길가에 떨어지매 새들이 와서 먹어버렸고 더러는 흙이 얕은 돌밭에 떨어지매 흙이 깊지 아니하므로 곧 싹이 나오나 해가 돋은 후에 타서 뿌리가 없으므로 말랐고 더러는 가시떨기 위에 떨어지매 가시가 자라서 기운을 막았고 더러는 좋은 땅에 떨어지매 어떤 것은 100배, 어떤 것은 60배, 어떤 것은 30배의 결실을 하였느니라. 귀 있는 자는 들으라 하시니라. 제자들이 예수께 나와 이르되 어찌하여 그들에게 비유로 말씀하시나이까? 대답하여 이르시되 천국의 비밀을 아는 것이 너희에게는 허락되었으나 그들에게는 아니 되었나니 무릇 있는 자는 받아 넉넉하게 되어 없는 자는 그 있는 것도 빼앗기리라. 그러므로 내가 그들에게 비유로 말하는 것은 그들이 보아도 보지 못하며 들어도 듣지 못하며 깨닫지 못함이니라. 이사야의 예언이 그들에게 이루어졌으니 일러스되 너희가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할 것이요 보기는 보아도 알지 못하리라. 이 백성의 마음이 완악하여져서 그 귀는 듣기에 둔하고 눈은 감았으니 이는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마음으로 깨달아 돌이켜 내게 고침을 받을까 두려워함이라 하였느니라. 그러나 너희 눈은 봄으로 너희 귀는 들음으로 복이 있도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많은 선지자와 의인이 너희가 보는 것을 보고자 하여 보지도 못하였고 너희가 듣는 것을 듣고자 하여도 듣지 못하였느니라. 17절 말씀까지 보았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병자들을 고치시고 귀신을 쫓아내고 말씀을 가르치시는 일들을 주로 하셨습니다. 그런데 말씀을 가르치는 일들을 주로 하시는 속에서 좀 우리가 좀 갑자기 예수님의 그 말씀 가르치는 것이 조금 이상해지는 것들을 우리가 보는데 바로 비유로 말씀하시는 겁니다. 우리 마태복음 13장부터 쭉 시작되어지는 이 13장 안에 있는 이 비유 7가지 비유인데, 늘 예수님이 비유로 말씀하신 것은 아닌데 어느 순간에 비유로 말씀하시는 것들을 보면서 오늘 이 10절에 보는 것처럼 제자들이 예수께 나와서 묻되 예수님 어떻게 비유로 말씀하십니까? 라고 이렇게 말하는 거죠. 뭔가 좀 이상하다는 것입니다. 비유라는 것은 우리가 보면 잘 못 알아듣는, 어떤 때 보면 굉장히 그 비유라는 것이, 비유법이라는 것을 우리가 보면 미국이나 모든 어떤 문학의 비유법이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근데 비유법의 목표는 뭐냐면 더 잘 설명하기 위해서 비유를 합니다. 그래서 뭔가 논리적으로 잘 안 되면 비유 같은 걸 하는 거죠. 그래서 비유를 해서 아, 이것이 그런 모양이구나 라고 그렇게 알아듣습니다. 그래서 그런데 이제 비유라는 건 더 쉽게 말하기 위해서 쓰는 법인데, 근데 예수님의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비유로 말씀하시니까 이 사람이 잘 못 알아듣는다는 말입니다. 직접적으로 뭔가 말을 해야 되는데 못 알아듣는다는 말이죠. 근데 비유로 말하는 것은 아까 말씀드렸지만 예수님께서 갑자기 비유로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은 더 쉽게 그 사람들이 알아듣도록 그렇게 하신 것인데, 근데 이 사람은 잘 모른다는 거죠. 근데 예수님께서 이 제자들에게, 그 제자들이 예수님께서 왜 비유로 말씀하십니까? 라고 하니까 예수님의 대답이 좀 더 엉뚱합니다. 11절에 보면은 대답하여 이르시되 천국의 비밀을 아는 것이 너에게 허락되었으나 그들에게는 아니랬기 때문에, 허락되지 않기 때문에 있는 자는 받아서 넉넉하고 없는 자는 빼앗긴다라고 이렇게 지금 말합니다. 그래서 13절에 보면 그러므로 내가 그들에게 비유로 말하는 것은 그들이 보아도 보지 못하며 들어도 듣지 못하게 깨닫게 함이라. 예수님께서 지금 비유로 말하는 것은 내가 더 어렵게 만들기 위해서 그 사람들이 내 말을 못 알아듣기 위해서 내가 비유로 말한다 라고 그렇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죠. 근데 예수님이 이게 진짜 그런가? 예수님께서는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를 원하지 않습니까? 듣기를 원하는데 예수님께서는 이 비유로 말씀하시면서 이게 비유로 도무지 이게 무슨 말인지 모르겠습니다라고 하는 그것을 보면 예수님이 나중에 뒤에 보면 비유를 설명을 하시는 것이죠. 이것이 이런 비유다라고 이렇게 지금 말하는데, 그래서 예수님께서 지금 그 비유로 말씀하시는 것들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예수님의 마음의 중심은 그렇습니다. 더 쉽게 더 쉽게 알아들을 수 있는 사람은 더 쉽게 알아들을 수 있도록 이렇게 말합니다. 근데 근본적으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예수님이 직접 말씀하셨을 때 그 바리새인이나 아니면 사두개인들이 알아들었습니까? 알아듣다기보다는 듣지 않으려고 귀를 막았다는 그런 말입니다.
우리가 뭔가 예수님의 말씀을 이해를 못해서 이 사람들이 그걸 귀를 막은 것이 아니라 너무 이해가 잘 되고 너무 이게 자신의 가슴에 찌르니까 안 듣는다는 말이에요. 귀를 닫아버린다는 그런 말이죠. 내가 생각하고 있는 거 예수님 말씀하시는 건데 예수님 말씀이 너무 자신들의 정곡을 찌르고 자신들의 죄악들 같은 걸 드러내니까 귀를 닫아버렸다는 것입니다. 한번 보시면 우리가 세례요한과 헤롯 왕과의 관계를 한번 보시죠. 헤롯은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세례요한을 굉장히 부담스러워했던 것이죠. 왜냐하면은 세례요한이 바른 말을 하기 때문에, 자기의 죄악이 드러나기 때문에. 그래서 세례요한이 찾아갈 때마다 이 사람은 굉장히 헤롯은 부담스러울 뿐 아니라 굉장히 마음에 어찌할 줄을 몰랐는데, 근데 자기 생각은 이 사람을 좀 제발 내 앞에 안 섰으면 좋겠는데 그럴 수도 없고 그렇게 하는 속에 있는데 나중에 어떻습니까? 빌밀 자기의 어떤 자기 그 아내의 그 딸, 그죠? 그러니까 실제로 보면은 자기 동생의 딸, 그 아내를 자기가 빼앗았었는데 자기 원래 아내가 아니죠. 그런데 자기 아내를 삼아서 그 딸, 수양딸인데 그 딸이 굉장히 지금으로 말하면 굉장히 아이돌 같은 그런 것이었던 모양입니다. 그러니까 와서 이 자신의 어떤 그 이 다스림의 그 뭐 행사 같은 인근에 있을 때에 와서 뭔가 서로 막 노래도 하고 춤추고 지금 같으면 그렇게 했는데 너무 사람들이 좋아하고 막 하니까 네가 원하는 것이 뭐냐라고 하니까 세례요한의 머리라고, 그 자신의 그 이 아내가 자기 딸을 시킨 거죠. 세례요한의 머리라고. 자신의 아내는 생각할 때 헤롯의 왕의 아내는 뭐냐면 헤롯이 늘 고민했다는 말입니다. 세례요한 때문에 고통스러운데 지금 이 사람 같은 경우에는 자신 아내 같은 경우에는 어떻습니까? 아니 치워버리면 되지, 죽여버리면 되지, 왕이 그걸 못해, 그렇게 하는 것입니다. 근데 이 세례요한을 대하는 헤롯 왕은 이게 하나님 때문에 마음이 주저주저 하는 것이죠. 그런데 그런 어떤 사건을 통하여서 그냥 그 자신의 딸을 통해서 그냥 세례요한을 죽여버립니다. 이거는 자기의 어떤 면피를 하는 거죠. 난 내가 원하는 것이 아니라 저 아이가 원했고 뭐 그렇기 때문에 하지만 실제로는 자기 문제 아닙니까? 그 말은 무슨 말이겠습니까? 내가 듣기 싫은 것 그냥 치워버리면 된다. 안 들으려고 한다는 것입니다. 사람이 우리가 보면 아, 내가 참 듣기 싫어도 나에게 좋은 말씀이고 나를 온전하게 정말 새롭게 회복하는, 그리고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서게 하는 말씀이다라고 하면 그 귀 기울여 듣습니다. 그런데 안 들으려고 하니까 귀를 막아버립니다. 귀를 막으니까 비유로 말씀하시는 거예요. 더 쉽게 말하기 위해서 비유를 말씀하십니다. 근데 비유를 말하니까 더 어렵습니다. 갑자기 무슨 말을 왜 비유로 말을 하지? 그렇게 생각합니다. 안 듣고 싶으니까 비유는 도무지 들리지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면 그들에게 비유를 말하는 것은 그들이 듣기 위해서 내가 설명했는데 그들은 안 듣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뭐냐, 예수님께서 내가 어렵게 만든다는 것이 아니라 그들 스스로 어렵게 만들기 때문에 그 마음은 굳은 마음이라 라고 그렇게 지금 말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너희는 그런 마음, 굳은 마음으로 서지 말라. 14절을 보십시오. 이사야, 이거는 구약에서도 예언되었다는 것이죠. 이사야 그 예언이 그들에게 이루어졌으니 일렀을 때 너희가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할 것이요 보기는 보아도 알지 못하리라.
그렇게 하면서 15절에 이 백성의 마음이 완악해져서 그 귀는 듣기에 둔하고 눈은 감았으니 이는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마음으로 깨달아 돌이켜 내게 고침을 받을까 두려워합니다. 이사야가 예언했다는 말, 이런 날이 온다. 이런 날이 올 것이라. 하나님께서는 모든 백성들에게 듣기를 원하시고 보기를 원하셨지만은 그러나 이런 사람들이 마음이 완악해져서 하나님 말씀하셔도 듣지 않을 때가 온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왜 이런 걸 이야기해 줍니까? 너희는 이런 시류 속에 이런 그 시대가 올 때에 너희는 그 시대 속에 들어가 있지 말라는 거죠. 이것은 그렇기 때문에 제자들에게도 하는 똑같은 말씀입니다. 사람들은 굳이 하나님께서 계속적으로 말씀하시는데 계속적으로 듣기 않으려고 자기 마음 중심에 하나님은 그 말씀을 때 좋은 말씀도 하시지 않습니까? 위로의 말씀도 하시지만은 그러나 우리를 온전히 세우기 위해서 위로하신 말씀만이 아닙니다. 우리 아이를 키울 때에 부모들이 좋은 말만 하지 않습니다. 보면은 아이들이 듣기에 불편한 이야기도 때로는 부모이기 때문에 해야 되는 그런 때가 많거든요. 그러면 그 말을 할 때 부모의 마음은 뭐 되게 즐겁겠습니까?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절대 즐겁지 않습니다. 그러나 이건 해야 되기 때문에 하는 것이죠. 근데 그걸 부모 때문에 내가 니를 뭐 생각해서 너를 위해서 그렇게 라고 한다고 해서 이 부모들이 때로는 부족한 부분들이 많아서 변명처럼 그렇게 말할 때도 있겠지만은 그냥 근본적인 부모의 마음 중심은 이 아이들 잘 되기 위해서 그 다음에 온전히 해야 될 말들을 해야 되는데 근데 이 아이들이 듣지 않으니까 때로는 돌려가면서 말하기도 하고 그렇게 하는 거 아닙니까? 돌려가면서 말하는 것이 저게 지금 무슨 말인가라고 할 때는 이런 부모님 뭔가 말을 하는데 돌려가서 말할 때는 내가 그걸 못 알아들을 때는 아, 내가 지금 부모님의 마음 중심을 잘 모르는구나, 하고 싶은 말인지 잘 모르는구나 이렇게 생각하면 되는 거죠. 하나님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도 지금 우리에게 말씀하고 싶은 것들인데 끊임없이 말씀하시고 더 쉽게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은 비유로 말씀하시는 건데 근데 그 비유가 안 들리기 시작할 때 이 비유가 무슨 말인지 생각할 때는 이게 내가 문제가 있구나 라고 그렇게 생각돼야 되는 거죠. 지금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비유로 말씀하셨는데 제자들은 다 따라 듣기를 원했습니다. 근데 하나님 앞에서 이 계속적으로 예수님을 대적한 사람들은 이 비유로 도무지 무슨 말인지 모르는, 나중에 뒤에 보면 나오죠. 도무지 무슨 말인지 모르겠다라고 그렇게 하는 것은 그것은 예수님께서 감춘 것이 아니라 그들에게 더 많이 밝히려고 하셨는데 그들의 마음이 굳어졌다. 그래서 이사야 예언의 말씀을 듣고 아, 내가 문제구나. 그래서 지금 내가 못 알아듣구나. 하나님 앞에 더 내가 이 말씀이 무엇인지를 더 알아라고. 그래서 이 제자들이 잘 못 알아들으니까 답답한 마음으로 예수님께 묻습니다. 이게 올바른 문제죠. 나는 문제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 더 설명해 주십시오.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게 해서 대표적으로 처음 시작하는 것이 씨 뿌린 자의 비유입니다. 씨 뿌린 자의 비유는 우리가 잘 알지 않습니까? 이 당시에 이 지중해에 씨를 뿌리는 방법들은 우리처럼 무슨 땅을 갈고 그렇게 해서 좋은 땅에다가 이렇게 씨를 뿌리는 그런 것이 아니라 그냥 땅 자체가 갈고 기경하는 자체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아무데나 뿌린다는 거죠. 뿌리면서 그렇지만은 사람들이 뿌릴 때 기대하는 것은 뭐 가시밭에 떨어지든 돌밭 밭에 떨어지든 어쨌든 거기서 좀 살아남기를 원하는 것이죠. 그러면서 좀 곡식이 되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문제는 이 땅에 뭐 가시밭길, 돌짝밭길 이런 데 떨어지면 뿌리가 없어지고 그 다음에 뭔가 난 것처럼 보이지만 나중에는 그것이 땅 자체가 좋지 않기 때문에 썩어버리고 그렇게 하면서 결실이 없다는 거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씨를 뿌리는 이유는 뭔가 농부가 이걸 그 모든 곡식을 잘 자라기를 원하는 그런 마음으로 정말 울며 씨를 뿌린다고 시편 말씀처럼 그렇게 뿌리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이 씨 뿌린 자처럼 비유를 지금 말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 8절에 보면 더러는 좋은 땅에 떨어지고 어떤 것은 100배, 어떤 것은 60배, 어떤 것은 30배 결실을 한다. 씨를 뿌리는 것으로 그렇게 농부가 씨를 뿌리는데 우리가 알지 않느냐. 좋은 땅에 그 씨가 떨어지면은 100배, 어떤 건 30배, 어떤 건 10배, 이런 이 60배, 100배 이런 것들의 결실이 일어난다는 그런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건 무엇입니까? 뭔가 좋은 땅에 떨어지는 씨앗들처럼 우리가 좋은 땅으로서의 씨앗을 잘 받고 그렇게 서는 것이 좋은 밭이라 이렇게 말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좋은 밭. 그래서 예수님이 나중에 뒤에 보면 설명을 하는 거죠. 이 사람들은 지금 이것을 못 알아들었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면 제자들이 악한 거냐? 그런 것이 아니라 모든 사람들이 지금 마음이 완악해지고 하나님 말씀을 듣는 것에 대해서 이 사람들은 마음의 결실을 맺지 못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래서 제자들은 잘 못 알아듣는다는 거죠. 근데 못 알아들었을 때의 문제입니다. 우리 잘 알아들었을 때는 뭐 다 중요하지 않습니까? 그건 알아들으면 되는 것인데 못 알아들을 때 가장 중요한 거죠. 못 알아들을 때에 아 이거 왜 저렇게 말하지가 아니라 내 마음은 왜 이렇게 완악하지? 그렇게 반응했을 때에 하나님께서 말씀을 성령을 통해서 가르쳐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성경 읽을 때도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말씀 읽을 때 많은 사람들이 이것이 무슨 말인지 잘 모르는 이해가 안 될 때가 되게 많습니다. 그만큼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성경을 통해서 말씀을 가르쳐 주시고 알게 해주신 지 아닙니까? 그건 이미 우리에게 계시해 주셨다는 것은 다 알게 하시고 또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려고 하시는 거지 숨기려고 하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근데 내가 못 알아들었다. 내가 문제가 있구나. 내가 어떤 것을 못 알아듣는가. 여러분, 우리 잘 보면은 내가 원하는 것은 내가 뭔가 되게 내 눈에 좋아 보이는 것은 쑥쑥쑥 잘 들어옵니다. 근데 내 눈에 별로 좋아하지 않는 것들은 보면 이게 도무지 앞뒤 이해가 잘 안 되고 그렇게 합니다. 근데 그것을 잘 우리가 함께 좀 이해하고 더 하나님 말씀을 알고 싶어서 그렇게 잘 하지 않습니다. 어떤 분은 하나님 말씀을 읽다가 도무지 이게 말씀을 모르겠으면 목사님 뭐 좀 해설서 같은 이런 것들 추천해 달라고 그렇게 합니다. 저는 주석서 이런 것도 좀 추천하기도 하고 그 다음에 또 뭐 여러 좀 해설서 이런 것도 좀 추천하기도 합니다. 근데 그걸 읽고 나면 좀 더 좋아하시는 좀 많이 야 이게 이런 말씀이었구나라는 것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저는 우리 과정이 이런 것이라 생각합니다. 못 알아듣는 것이 우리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못 알아듣는 것은 우리에게 문제가 있다. 그렇기 때문에 너는 안 돼 이것이 아니라 못 알아들으면 하나님 앞에서 아 내가 지금 문제가 있고 하나님 앞에 향해 귀를 더 열어두구나 그렇게 생각하면서 하나님 말씀 앞에 더 가까이 가는 것, 이게 우리 마음의 중심이라는 거죠. 비유로 말씀하시는 그런 것입니다.
비유로 예수님께서 말씀하실 때는 아, 분명히 예수님께서 하실 말씀이 있는데 내가 지금 못 알아듣고 있구나, 그것을 말씀을 좀 깨달아야 되는구나 라는 것에 대한 마음의 중심이라는 그런 말입니다. 그래서 15절에 보면 이 백성의 마음이 완악하여서 못 듣는다라고 하는 그 말씀들이 이게 나에게 대한 내 마음이 완악해 있구나. 여전히 내 속에 완악하다는 것은 내가 좀 더 하나님 앞에서 부드러운 마음, 여기 보면 좋은 땅이라는 말이 나중에 뒤에 보면 설명합니다만은 이게 정말 이 씨가 떨어지면은 정말 감사함으로 받고, 이게 그 씨 뿌린 자의 비유는 예수님께서 말씀을 전한다는 것이거든요. 근데 그 말씀을 전하다 그걸 받고 너무 감사함으로 받고 내 죄악들을 알고 회개하고 그렇게 해서 반응하면서 결실을 맺는 것, 말씀의 결실을 맺는 이런 것이 좋은 땅이라는 거죠. 그런데 완악함과 반대입니다. 좋은 땅과 마음이 완악한 것. 우리는 지금 하나님 말씀 앞에서 어떻게 서 있냐? 하나님 말씀을 들을 때에 나는 마음이 완악한 모습으로 서 있냐, 아니면 좋은 땅으로 서 있냐, 이거에 우리가 판단하게 되고 우리가 내 마음 중심을 보게 되는 겁니다. 예수님 비유로 말씀하신 것이 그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말씀을 들을 때 같이 기도해야 되는 거죠. 하나님 마음이 완악해지지 않도록, 내 욕심에 붙들려서 내 생각에 붙들려서 아, 이건 말씀이 아니야, 내가 듣고 싶지 않는 것을 끌어내면서 아, 하나님 이거 아니고, 이런 것으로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재단하는 자들이 아니라는 거죠. 하나님은 우리 눈을 열기를 원하시고 귀를 듣기를 원하시고 마음을 깨닫기를 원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령을 보내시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마음이 완악해질 때마다 하나님 우리의 마음이 완악하며 성령을 부으셔서 내 눈이 우리가 보지 못한 것을 보게 하시고 내 귀가 듣기 싫어하는 것들을 하나님 말씀, 우리가 보면 세상에 아주 잡다한 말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 것들을 되게 듣기 좋아하는 그런 마음이 있다면 그 반대로 들어야 되는 거죠. 세상의 귀를 막고 하나님 말씀의 귀가 열릴 수 있도록, 그래서 우리 마음의 중심이 잘 말씀을 깨달아질 수 있는 그런 것을 통해서 마침내 좋은 땅으로 하나님 무엇을 말씀하시든 하나님 말씀을 우리가 알아듣고 거기에 순종할 수 있는 좋은 땅의 모습이 되게 해달라고 그렇게 기도하는 겁니다. 그렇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서는 거 아닙니까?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끊임없이 말씀하실 것입니다. 성경을 통해서 말씀하시기도 하고 주변 사람을 통해서 말씀하시기도 하고 우리가 들어야 될 말씀들을 들을 때에 우리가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시는 말씀이 무엇인가를 더 곰곰하게 생각하면서 혹시 마음이 완악해지는, 내가 여러 가지 때문에 나의 근심과 걱정 때문에 하나님 말씀 자체를 듣지 않고 내가 원함이 있지만은 근데 나의 죄악 때문에 내 말씀을 듣지 않고 귀가 닫혀 있고 마음이 굳어져 있으면 또 눈이 감겨져 있으면 그렇게 기도합시다. 성령 하나님 도우심이 필요합니다. 나에게 좋은 땅, 좋은 땅 성령을 부으셔서 내가 좋은 땅으로 좋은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서서 하나님이 하시는 것들을 볼 수 있는, 또 귀 들을 수 있는 마음의 깨달음을 하나님 허락해 달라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모든 좋은 것들, 눈은 보게 되어 있고 귀는 듣게 되어 있고 또 마음은 깨닫게 되어 있는데 이것이 하나님 앞에서 이런 하나님이 주신 순기능으로 잘 감당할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의 사람으로 서게 해달라고 여러분 그렇게 기도하면서 하나님과 교제하는 복된 날들을 보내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마음이 완악해서 하나님 보여주고 싶은 것들 보지 못하고 하나님께서 들려주고 싶은 것을 듣지 않으려고 하는 하나님 우리의 모습을 주님 앞에 고백합니다. 주님, 우리가 듣기 원하는 또 듣고 싶은 것들만 듣고 하나님 또 보고 싶은 것 보고 하나님 그렇게 생각하는 그런 중심으로 서지 않도록 인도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내가 보고 싶은 것을 보았을 때 우리가 얼마나 편협해지고 얼마나 우리 눈이 좁아지고 얼마나 우리가 마음에 말씀을 깨닫는 것이 하나님 연약한지 주님 우리가 압니다. 주님이 보여주고 싶은 것 보기를 원합니다. 주님이 들려주시는 것에 귀를 열게 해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마음이 또 원하지 않는 것으로 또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시면 그 말씀에 귀를 기울여서 하나님 아버지 끊어내는 마음, 또 하나님 또 취하는 마음, 무엇을 취하고 무엇을 끊어낼지 분별할 수 있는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 스스로가 할 수 없기에 주의 영을 부으셔서 이 일을 감당케 하셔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런 거룩한 삶을 오늘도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동행하여 주시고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같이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